여러분, 은퇴 준비의 가장 큰 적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자산은 있는데 현금이 없는 것입니다. 평생 모은 돈으로 아파트는 한 채 있는데 당장 쓸 생활비가 없어서 다시 일을 구하러 나가는 은퇴자가 대한민국에 너무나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월세 받는 건물주를 꿈꾸지만 현실은 어떤가요? 수억 원의 목돈, 세입자 관리, 각종 세금까지 생각만 해도 골치가 아픕니다. 그런데 건물 없이도 세입자 스트레스 없이도 매달 백만 원씩 월세를 받는 방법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금융기술은 바로 커버드콜 이티에프입니다. 커버드콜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설명해드릴게요. 주식을 샀는데 그 주식을 그냥 가지고만 있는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 미래에 이 가격에 살 수 있는 권리를 팔아서 수수료를 챙기는 겁니다. 이 수수료가 바로 여러분에게 매달 지급되는 월 배당금, 즉 월세가 되는 원리죠. 미국의 대표적인 상품인 제이피아이나 제이피큐, 그리고 최근 국내에 상장된 다양한 미국 배당, 다우존스 커버드콜 같은 상품들이 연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이 퍼센트 이상의 배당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억 원을 투자하면 세전 기준으로 연 천만 원, 즉 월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 가까운 현금 흐름이 만들어지는 셈입니다. 하지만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죠. 금융 멘토로서 반드시 짚어드려야 할 리스크가 있습니다. 커버드콜은 주가가 폭등할 때 그 상승분을 다 먹지 못합니다. 상단이 막혀있기 때문이죠. 반대로 주가가 폭락하면 원금 손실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즉 대박을 노리는 상품이 아니라 시장이 횡보하거나 완만하게 상승할 때 따박따박 현금을 챙기는 방어형 전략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안합니다. 전 재산을 넣는 것이 아닙니다. 은퇴 자금 중 매달 생활비가 필요한 만큼 딱 그만큼의 비율만 떼어내어 현금 창출용 파이프라인으로 커버드콜 이티에프를 배치하십시오. 자산이 불어나는 속도보다 당장의 현금 흐름이 절실한 은퇴자분들, 이제 부동산 불패 신화에서 벗어나 금융으로 똑똑한 월세 받기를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더 구체적인 종목 선정 기준과 포트폴리오 비율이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제 채널을 구독하고 다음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현명한 은퇴자는 시스템으로 돈을 법니다.